미안했어.
유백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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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제님 심심하죠?
안돼!
리제님 심심하죠?
안돼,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유백님!
우리.
아.
안돼, 주영님! 주영! 나는 주영님이라고 해야지.
아니야, 이건 가망이 없. 이, 이건 가망이 없어.
어, 좋다!
아.
좋다! 아,
어, 뭐야, 뭐야, 길어졌다.
어머, 길어졌다, 길어졌다, 길어졌다.
깔아줘도, 깔아줘도.
야, 깔아준 건 가자, 얘들아.
저 밑에 저분은 누구죠?
이걸 보더냐.
리제님인가?
여기 어디야?
일단 레나타 아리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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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뭐야.
아, 난 잘했는데.
으아 으아 쉽다
아, 나 원래 다 통과했었는데, 아.
아, 난 다 통과했는데, 아.
쉽다 쉬워. 아, 나도 저 거의 다 갔는데.
아. 아, 뉴, 뉴비 탬탬버린 때문에, 아.
어, 부르셔요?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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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아, 저거는 솔직히 진짜 실력으로 깨자.
여기는, 여기는 가야지.
진짜, 저거는
맞아, 저 마지막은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까오가 있지, 진짜.
가야지.
가오.
으!
<laughs>
<laughs>
너무 어려운데?
까오가 있지, 까오가 있지.
이건 가야지, 이건 가! 어?
<laughs> 아, Hi?
<laughs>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어디지?
원래 저기 티피 돼야 되는데 아래 됐나 본데?
<laughs> 아, 자리가 없나 봐.
<laughs>
자리가 없어서 티피가 안 돼.
유, 유맥님 누구임?
<laughs> 아유.
안 돼! 주영님!
<laughs>
아, 유백님!
와, 됐다.
아, 유백님!
아, 아.
유백님!
따져!
어, 진짜 얼간이 같다.
으, 으,
뭐야?
아니, 몸통 박치기라니!
안 돼!
야, 이거 맞고, 이거 진짜.
이거 어떡해!
이거, 이거, 이거 깬 사람 진짜 고수 맞네.
아, 유백님!
여기서 첫 번째로 클리어하겠어.
내가, 내가 여기서 일 등 할 거야!
이 팩트들의
<laughs>
내가 여기서 일 등 하겠어.
왕이 되겠다.
내가 일 등 할 거야!
여기서 내가 일 등 할 거야! 내가, 내가 일 등 할 거야!
내가 이 맵에서보다 잘한다고! 내가 제일 잘하는 사람 될 거야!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잘해.
아, 마지막이었는데! 아!
아, 아, 오케이.
한 번만.
내가 여기에선 일 등 해야지.
거기 가야지.
아!
그래도 나 마크 하는 사람인데 여기에서는 일 등 해야지!
<laughs>
나 마크 하는 사람인데.
자, 이제 내 차례야. 내 차례야.
잘 가!
<laughs> 잘 가!
거리 좋아.
진짜.
어, 거리 좋아, 거리 좋아.
No!
내 거야. 절대 내 거야.
밀렸어!
내 거야.
아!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깐만 침착해봐.
이 중에 내가 제일 잘해. 아, 제발요.
여기 중에선 내가 제일 잘해.
오케이. 이 중에선 내가 제일 잘해.
아니지?
할 수
아니야,
여기 중에선
있어.
내가 제일 잘해.
내가 제일 잘해.
으아!
내가, 아, 뭐야!
진짜 이 중에선 진짜 내가 제일 잘해.
여기 중에선 내가 제일 잘해.
내가 얘네보다 잘해.
아, 뭐야!
내가
여기 중에선
내가 리제님보다 잘해.
여기 중에선 내가 제일 잘해! 와! 어?
풀어줘.
뭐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니 이게 뭐야! 원래 이런 함정 있어?
제발.
아니 가지 마.
거짓말 하지 마.
뭔데, 여기?
못 가는 거냐고.
거짓말 하지 마.
아, 아, 싫어. 꼴등만은 싫어. 꼴등은 꼴등 내 뒤에 한 명 있어. <laughs> 소리가 개웃기. 하고 이렇게.
아, 아,
아!
나 저 세 번째 영원히 못 가겠어.
아 이거 유리 한 칸 하는 법을 모르네. 내가.
속이지 마.
진짜 아 나도.
안 돼, 리코.
리코님이요?
깰래.
No!
아, 아 잠만.
아우, 난 했다. 난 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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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니 아 제발 제발요.
이 등은 누군가? 이 등은 누군가? 이 등은 춘향인가? 이 등은 춘향인가? 이 등은 춘향인가?
야호!
와!
아, 쉽다 쉬워.
아, 진짜 웃기네.
아 저 근데 진짜 다 왔는데 왜 나는 아니 왜 눈에 빠졌어?
<clears throat>
아니 아
포항 포항
이 분 남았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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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돼, 안 돼.
아, 아 뭐야? 으아! 어 저길은 절.
오!
아!
포항 포항.
템템님 화이팅!
템템님 남았어요, 템템님.
템템님 화이팅!
아니 점리 여기 유리를 이렇게 깔아줬는데 왜 실패해?
이게, 이게, 이게!
<laughs>
싫어, 나 꼴등 싫어.
템템님 아래를 봐, 아래를.
점리야 여기 유리가 있어.
아래를 봐요, 아래. 아래 보면서. 그렇지! 아이고!
아!
<laughs> 와, 레드카펫 미쳤다.
와 진짜.
템템님 더블 눌러보실까요?
와, 탬탬버린 이걸 못 깬다.
와.
와.
와, 이거 깨나? 이거 깨나?
와, 이, 이렇게 깬다고?
뽀뽀.
와.
템템님. 와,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야 돼.
와, 대단하다, 대단해.
싫어! 싫어! 나 이거 방금 빠졌거든?
아이씨, 까비.
이시감이 이러고 있네!
와, 드디어 간다.
어, 탬탬버린 이렇게 깨네.
어, 이게 뭐야.
어.
어, 나 개못해.
어,
대박.
어.
탬탬버린,
아, 나
어,
어.
개못해. 어.
템템님.
와,
아, 쪽팔려. 아,
여기 있다,
개짜쳐.
쪽팔려.
온다.
우!
아, 쪽팔려.
축하, 축하. 아이, 부끄러. 아이, 부끄러.
고생했어요.
뿌뿌.
진짜 의지 충만한 내열간이었다.
탬탬버린 진짜 대단하게 깼음.
음.
다들 엄청남.
돌리지 마!
<laughs>
진짜
이 나쁜
진짜.
그
놈들!
일주일 고생하셨습니다.
모든 점프맵.
유백님 감사해요.
유백님 진짜 감사해요.
근데 진짜 이거 우리 티피해준 유백님이 진짜 고생 많았다.
감사해요, 진짜로.
맞아.
진짜 고생
스승의
너무 고생 많이 했어.
많으셨어요.
은혜는 하늘
하늘 같아서
하늘 같아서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볼수록
높아만 지네.
지네. 어, 뭐야, 다 죽어.
나
나나나.
거라는 걸
가르쳐 가르쳐
뭐야, 다 죽어?
가르쳐주신 스승의
주신 유백의 은혜는
은혜는
아,
어버이신 이시다.
하늘나라.
어, 우리 마을 중간에 다들 모이나?
<laughs>
뭘?
그니까 모르겠네.
어, 생각해보니까 우리 사진을 안, 안 찍었네, 이번 서버는.
가볼까? 그렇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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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렇게 넷이 찍자.
귀환, 귀환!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렇게 넷이라도 찍자.
넷이 찍자, 넷이 찍자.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유백님도 같이 찍었으면 좋겠는데 한 명
그니까
그니까.
없나? 어.
그럼 도움, 도움 외쳐서 찍자. 아, 이거 오셨네.
카메라, 카메라.
유백님도 같이 찍어요.
왕!
주영님도 온 김에 사진
주영님 사진
같이 찍어, 같이 찍어.
찍자. 응, 응.
찍어주세요. 내 얼간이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내 얼간이 찰칵.
찰칵 찰칵.
<laughs>
이게 내 얼간이야.
<laughs> 멸간이라고.
내 얼간이와 스승.
진짜.
아, 엄마.
<laughs>
<laughs> 어머니. <laughs> 부모님.
진짜 엉망이긴 했어.
맞아.
우리 금수저였어.
<laughs> 캬!
야호!
야, 고생 많았어요.
대유백 대유백.
수고했어요. 유백 대유백.
그래도 우리 멀리 없겠다.
예!
야!
와!
고생했다.
뿌뿌.
뿌뿌뿌.
뿌뿌뿌.